샬롬 미디어동산 박의성 전도사입니다. 온라인 모임 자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 어, 지난주 설교 말씀을 듣고 그것을 다시 한번 삶에 생각하고 다시 한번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주 말씀은 광야에서 함께라는 시리즈의 두 번째 말씀이었죠. 광야에서 흘리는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어, 설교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어떤 은혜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갈과 이스마엘 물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사실은 어떤 잘못한 그런 관점에서만 보았던 하갈과 이스마엘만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성경의 이야기들을 보면 짤막짤막하게 있는 것들이 실은 그 긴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한 부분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이 사건들을 바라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하갈과 이스마엘은 부정적 이미지고 어, 사라와 뭐 이삭은 긍정적 이미지, 이렇게만 보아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깊은 은혜를 위해서 마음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사실 하나님 앞에서 누구도 거룩한 자가 없습니다. 어, 모두 다 신앙인이지만 또한 죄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 성경의 인물들을 탐구하면서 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키워드, 키워드는 이제 눈물인 것 같습니다. 눈물. 눈물을 통해서 어떻게 축복으로 인도하시는가, 어떻게 은혜로 이끄시는가, 어, 정말 그 이끄시는 하나님, 그 어려운 가운데 있던 하나님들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 먼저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뭔가 떡과 물, 먹을 것과 식량과 물을 하갈에게 메워주고 또 그 아이, 그 아이가 누굽니까? 이스마엘을 함께 어, 태워서 보내죠. 광야로 보내죠. 사막으로 보내죠. 부족에서 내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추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봐야 할 부분들은 하갈의 눈물입니다. 하갈은 사실 뭐 크게 잘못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아이를 잉태한 것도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어, 사라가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잉태하게 된 것이죠. 물론 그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어, 뭐 우리가 실제 그 시대를 살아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겠지만 어, 정말 그 하갈의 잘못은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버림받은 것 같고 어, 저주받은 것 같고 내가 뭘 잘못해서 이렇게 내 삶에 어려운 일들이 찾아왔는가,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눈물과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어, 오늘 이제 사라가, 어, 사라가 이제 그 하갈을 내보내게 되는 그 과정 속에 있는데, 이게 지금 이십일 장에 나오지만 이때는 이스마엘이 있을 때이고 이미 이전에 십육 장에서 하갈이 임신한 채로 어, 도망갔던 기록이 있습니다. 어, 아마 사라가 많이 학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마 자신은 임신을 하지 못하는데 어, 하갈은 임신했기 때문에 뭔가 여러 가지 감정적인 것이었는지 여러 가지 문제들로 계속 학대를 하게 됐고, 학대에 견디지 못해서 하갈이 어, 도망을 가게 되죠. 도망을 가게 돼서 광야 속에서 어떤 샘 곁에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하갈아, 무슨 일이냐? 학대 받더라도 너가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가서 뭐 학대를 계속 받아라, 뭐 그게 이제 요점이 아니라 학대를 받더라도 지금 이제 광야에 나가서는 그냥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다시 돌아가서 내 생명을 보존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이 그 자녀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 너가 다시 돌아가서 그 아이를 출생하고 잘 길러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사실 우물 이름도 브엘라해로이라고 하는 우물을 어, 그 지칭하게 됩니다. 이따가 나오겠지만 엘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로이라는 말이 살피시는, 살피는 이란 뜻이고, 이제 엘은 하나님이고, 이제 지금 여기서 만난 우물 이름도 그런 비슷한 것입니다. 브엘라해로이, 살아계신, 어, 살피시는 그런 하나님의 우물, 뭐 이런 뜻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 십일 절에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정말 그 고통을 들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것이 오늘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오늘 이십일 장 이야기에도 그 아이가 그 먹을 것을 메고 먹을 것을 지고 또 물을 갖고 광야를 헤매고 다녔겠죠. 일단 먹을 게 있으니까 어, 어떻게 어떻게든 살 길이 있지 않을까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어딘가 무엇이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이제 먹을 것도 떨어지고 아마 이제 죽을 일만 남은 상황이 되었겠죠. 어, 아이가 아마 기력이 없었는지 축 처져 있었는지 잠이 들었는지 어쨌든 아이를 눕혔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눕히고 정말 그 가슴에 사무치는 한을 가지고 조금 더 떨어진 거리에서 이 아이가 있는 데서 올 수는 없으니까 울부짖습니다. 아이가 죽는 것을 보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정말 소리내어 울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나오고 있죠. 오히려 하나님 이 가운데서 하나님 살려주세요보다 하나님 죽여주세요 막 이런 마음, 그런 절망의 마음들이 굉장히 깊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분명히 들으시고 살피시고 보호하시는 오늘 그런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장 십삼 절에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미 십육 장에 만났던 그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을 여기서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엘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갈에게 다시 약속을 주시죠. 그 아이를 일으켜서 내 손으로 붙들라, 돌봐줘라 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가서 아이를 붙들고 살 수 있게 돌봐줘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 약속의 말씀까지 전해주십니다. 어, 정말 이렇게 지쳐있는 가운데, 정말 삶의 무의미함을 느끼는 가운데, 절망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희망을 던져, 소망을 던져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엘리야. 엘리야의 경우 그런 전투를 치르고 승리했지만 계속 죽음의 위협이 다가오자 모든 것을 어, 포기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숨어가지고 아, 하나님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죽여주세요 라고 했던 그 엘리야, 그 엘리야를 먹이셨던 하나님, 우리 이방 여인인 하갈, 하갈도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갈은 그 이스라엘 민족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아닌 것 같고 관심 밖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거기서 눈을 밝혀주시죠. 이십일 장에 조금 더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눈을 밝혀서 샘을, 그런 우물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또 다시 그 생명을 보존시키시고 그 이스마엘과 하갈이 또 가서 새로운 민족을 이루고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엘로이의 하나님, 엘리야를 보살피셨던 하나님이 하갈의 하나님이고, 또 하갈을 보살피셨던, 살피셨던 하나님이 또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어떤 자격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인간이 다 그런 보살핌의 대상이 되십니다. 그래서 어떤 인생도 포기한 인생도 없고 어떤 인생도 무가치한 인생이 없습니다. 아무도 유기되지 않았습니다. 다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엘로이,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한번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내가 살려주십시오가 아니라 오히려 죽여주십시오라고 하는 어떤 삶의 무의미함이 찾아왔다면 그것마저 하나님께 부르짖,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절망도 어떠한 절규도 하나님 앞에서 다 용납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시는 그 용납하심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부르짖은 가운데 눈을 밝혀주셔서 사막에서, 그런 광야에서 우물을 발견하여 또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는 그런 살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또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분명히 역사하시고 어, 살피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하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